네, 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요. 어, 다름 아니라 제 아이폰 세븐 플러스 배터리를 교체하려고 밖에 나와 있는데, 이 배터리에 대해서 잠시 설명하자면, 이제, 어, 배터리가 이제 올해까지가 삼만 사천 원으로 구형 아이폰을 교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무상 기간이 남아있으면 무상으로 일 회 교체가 가능한데, 이제 이걸 넘기거나 내년부터는 오만 구천 원으로 인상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올해가 넘기기 전까지 이제 배터리를 교체하려고 왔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네, 제가 지금 직접 바로 가보겠습니다.
Get me out, get me out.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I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Don't leave me alone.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배터리를 교체받아서 집에 왔는데요. 아, 배터리 교체한 것도 시-, 찍고 싶었는데 배터리를 교체하니까 배터리가 십 퍼센트밖에 없어서 촬영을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음, 배터리 정보는 일단 설정에 들어가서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서 배터리 성능에 들어가면 이렇게 배터리 성능 최대 시지 백 퍼센트라고 나와 있거든요. 저 원래 팔십오 퍼센트였는데 아, 할까 말까 하다가 하긴 했는데 음, 빠른 거는 모르겠어요. 아, 오, 빠르네요. 오, 빠르네요. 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팔십오 퍼센트였는데 아, 살짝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었긴 했지만 오, 지금은 빠르네요.
아, 네. 근데 이제 약간 썰을 한번 풀어보자면, 아, 제가 좀 일찍 왔다고 생각해서 한 열 시에 왔거든요. 근데 지금 집에 두 시에 왔어요. 아, 그리고 이거 수리 받기 진짜 헬파티입니다. 헬파티. 이제 사람은 사람대로 많고, 자, 대기 인원은 오 분에 한 명씩 줄고 할 것도 없고 그냥 그저 그저 거리다가 옆에서 옆에 스마트폰이 있길래 좀 스마트폰, 오, 좀 신기한데 뭐 하고 막 기다리니까 뭐 제 이름을 불러주더라고요. 근데 일단 이제 폰을 주고 이제 또 앞에 대기한 사람, 아, 앞에 휴대폰도 많고 예약받은 사람도 많아가지고 두 시간을 또 기다리라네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 해가지고 뭐 카페에서 막 들락날락 시간 때우고 했는데, 아, 그래도 다행인 건 제 아이폰 세븐 플러스 재고는 있다는 점. 아무튼 여러분도 돈 아끼시려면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세요. 네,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